예, 다음은 영어과 동창회장이신 박우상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박우상입니다. 아직도 <laughs> 많은 동문님들도 많이 낯설고 국내 와서 산지 이제 좀 되는데도 아직도 얼떨떨한 게 많이 있어요. 그러다가 어쩌다 <laughs> 동창회장이 돼가지고 야, 이 일을 어떠나 했는데 너무 많이 정말 스스럼 없이 도와주시고 그래가지고 많은 또 커다란 이런 챌린지를 잘 마주하고 잘 마무리 짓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피천득 선생님의 제자 세대는 아니에요. 그 몇 년 후인데 제가 이 제안을 들었을 때 저는 그야말로 영어로 will do, 한마디로 합시다. 어떤 일이든 간에. 그랬던 이제 제가 동창회장을 맡았을 때 이제 있었던 그런 일인데, 제가 이 일에 그렇게 관심과 열정을 가졌던 것은 피천득 선생님의 문학과, 그리고 물론 저는 영어 전공자가 됐지만은 길이 피천득 선생님과 한국 문학을 무척 좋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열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교과서로도 배우고 나중에 글로도 배웠었던 그런 인연으로 제가 피천득 선생님의 문학 부조상에 이렇게 작은 역할을 한 그런 기쁜 날입니다. 모든 성원해 주신 임원들, 그리고 그 추진위 일곱 동문 선후배님들, 그리고 모든 또 동문님들, 그리고 우리 외부에 피천득 문학을 사랑해 주시는 그런 사업회 모든 분들의 그 열성적인 그 후원과 격려, 신뢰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